하이브 이제 코로나 수혜주, 이제 코로나가 이제 물러나면서 수혜주가 될 수 있냐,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인데, 자, 여러분들 하이브 잘 알다시피 방탄소년단이 올해 우리나라에서 지금 공연 계획 잡고 있죠.
네.
그래서 이 친구들 이렇게는 못 가고요. 한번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. 그러면서 여기서 매집을 때릴 거예요.
음. 음.
지금 박스권을 한번 하단에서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단기적인 상승은 있어요. 근데 이게 이렇게 간다고 100% 장담은 저는 못해요. 이렇게 갈 확률이 30%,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빠질 확률이 약 70%.
음.
그렇게 보시고 짧게 보시고요.
네. 아직 매수가를 안 남겨주셨어요.
망고님
네. 네, 가입하시고.
가입하시고요. 지금 들어간 가격 얘기 좀 해주세요.
네. 나 미소사랑님 거 먼저 볼까요? 영진약품?
망고봉님이 평단은 26만 5천원입니다.
26만 5천 원?
26만 5천원. 그 위에서 물려갖고 여기서 물 타신 거네.
네. 네. 네.
예. 그렇게 떨어지는 칼날에 사시면 안 돼요, 주식을요.
네.
아셨죠? 항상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의 대장이죠. 하이브가 시총이 최고 크죠.
그렇죠. 네.
자, 방탄소년단이 이제 내가 보기에는 누가 대통령이 되던 이 친구들 예외를 주지 않을까?
구면제요?
군면제를 주지 않을까? 그래서 군면제 이슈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한번 공연도 있지만, 앞으로 공연 계획이 여러 번 지금 할 나라가 지금 많이 있으니까 이제 올해 실적은 좋아질 것 같고, 여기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데, 이 뒤에서 들어올 때 군면제를 좀 해주는 이런 문양을 한번 만들 거예요.
네.
여기서요. 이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나올 거라고 보고 들어올 때 군면제 이슈거리를 하나 만들어주지 않을까. 그래서 빵 치고 가지 않을까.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네.
지금 뭐 실적이 올해부터 좋아진다는 건 뭐 기정 아는데 그 정도 갖고는 파워력이 부족하고 군면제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. 자, 여기 잡으시고요. 22만 9,500원.
네.
22만 9,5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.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로 요 정도 8만 6천원, 28만 6천원까지만 한번 1차적인 보고요. 그거 28만 6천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. 요 갭을 메꾸러 요 자리가 빵꾸가 나서 갭을 메꾸러 요 자리까지 121선까지 한번 올라갔다 올 수는 있어요.
음.
31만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 28만원대에서 한번 문의 주시고요.
네.
31만 5천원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 한번 다시 할게요.
네.
자, 하이브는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하시고요.